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방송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볼 거임 진짜? 지금 몇 명 보고 있는데? 육십 명? 지금 유튜브 트위치 다 합쳐서 한 백 명 보고 있는데 블루아카이브 딱 키는 순간 개미털기 그냥 간 거 아니야? 아유, 이거 약간 보여주기 싫은데 씨. 내 부끄러운 걸. 아, 근데 못 뽑으면 어떡하지? 나 또 천장 보면 어떡해? 뭐 어떡해, 접어 씨발. 그만해. 나 이연 천장이야 진짜. 나 그 운유카 때도 천장 받고, 아 천장 받고 <laughs> 죽어야 돼. 씨발 가불기 걸렸네. 십팔 년 차에 나왔다고? 아 존나 불안해. 아 근데 내 방에 숨어있는 이렇게 선생님들이 많았던 거야? 네, 방송에서 이걸 키는 날이 오다니. 이제 뽑아야 되는 친구가 여기 메인 먹는 친구거든요. 또 요 친구가 이제 그 신년으로다가 이제 바뀌었는데 이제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. 하, 좆됐다 그냥. 나 손 떨려. 제발. 오오오, 색깔 이쁘다. 색깔 이쁘다. 왔냐? 진짜 왔냐? 오! 오! 아니 잠깐만, 얘 아니잖아. 아이! 뭔 씨발, 너 뭐야? 아! 눈치 못 챙기네. 아. 그래, 어떻게 첫 술에 배부르리야. 좋아. 넘겨 넘겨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아, 젠장. 아니야, 이게 그 삼성짜리 나오면은 색깔부터가 조금 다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근데 왜 안 뜨는겨? 확률 몇 퍼냐? 한, 한, 한 일 퍼센트나? 쌓아둔 거 다 털게 생겼는데? 하나만 더 줘봐. 이런 씨발, 분위기 존나 안 좋네. 어, 천장 못 쳐. 그래서 빨리 나왔어야 되는 거임. 못 치는 걸 알아가지고. 결작인 싫거든. 아, 벌써 열 번인가? 나 몇 번째 천장이야 이거. 아이 참 진짜. 어! 떴냐? 오케이, 하나. 제발. 아니, 아이 씨발, 얜 뭐야? 이미 있는 거네. 아 씨발, 얘도 천장 쳤는데. 아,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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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진짜 왔다. 진짜 와야 돼. 사인 존나 정성 들여 했어. 개했나?
왔어? 왔구나. 고맙다. 천장 안 박아줘서. 왜 하루나부터 하냐고? 애정캐가 먼저지 씨발 뭔 성능부터야. 이거 이거 얘도 괜찮긴 한데 뿔에서 실격임. 또 이거 하면 뭐 손잡이니 뭐니 개드립 치는 애 있는데 실격임. 하... 아 근데 또 또 둘 애매하네. 이렇게 백이십짜리면은 괜히 조금 더 질러서 그냥 제 거까지 뽑고 싶거든요. 아, 얘 애매하네 이거. 근데 얘 좋아? 나 얘, 얘 몰라서 그럼. 얘 좋은 애임? 총력 필... 아, 그렇구나. 아, 두 번만 눌러봐. 아, 여기서 또, 또 돌 다 쓰면은 다음에 어떡해. 어? 기대하지 말자.
小さいからって
기대하지 말자. 어, 씨발. 이 새끼는 옷 벗고 또 왔네? <laughs> 아니, 그 사이에 의상 체인지를 했단 말이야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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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왔냐? 아, 씨발, 안 왔죠. 지제, 난 그지래요. 여섯 번만 해? 여섯 번, 여섯 개면 돌 몇 개야? 요것만 찍먹해볼까? 복주머니 이것만 해볼까? 아, 이래서 가챠 게임 안 하려고 했는데 머리가 깨져버렸어. 머리에 뭐가 흐른다고? 저 원래 잘 흘러요. 반짝반짝. 어, 뭐야?
절대 정욱아 픽업해.
아, 아이, 또 돈 주면 또 해야지. 짠. 두구두구두구. 마지막 거에 나왔네.
ご主人様と石一日を始めちゃ
나오냐? 아, 에잉, 맛없어. 뭐부터 까자고? 이거 언제 닦아? 이거 나 오늘부터 폐관수련 들어가야 되는데? 이거 다 깔려면은? 이거 적금이야. <laughs> 육십 개잖아. 그러면은 스킵 런하라고? 야! 어떻게 학생과의 유대를 씨발 그렇게 할... 어이 뒤지네 그냥. 와, 씨발 이거 학생과의 유대를 스킵 런하라고? 너 때문에 교권이 추락하는 거임 그냥. 교권 추락의 현장임 이게. <laughs> 아니, 제가 언제 적금이라고 했어요? <coughs> 저 절대 그런 적 없습니다. 얼, 얼마지? 아, <laughs> 얼마지라고 하면 안 돼. <laughs> 다 털면 얼마나 나오지? 하나당 백이십 청이석 아닌가? 그러면은 한 놈, <laughs> 두식이, 석삼 너구리.
いつかいつの日かの道を探求し。
하, 존나 이쁘다 진짜. 미쳤다. 성능 앞에 애정이 있는 것이다. 얘 없었으면 접었어. 웬 시작하자마자 빠은 애들밖에 안 나와가지고. 그 코토리인가? 자, 자물쇠 존나 마려운 애 나와가지고 그냥 아 게임 족박았네 이러는데 그 다음에 얘 떠가지고 그냥 브라보.
브라보 이러면서 이제 그냥.
して
아, 코토리 근데 존나 뻔한 거 맞잖아.
にいます。
난 내 얼굴도 내가 뻔했다고 인정하는데? 개, 객관화 잘하는 거임.
先輩、どのような
아니 코토리 씨발 근데 진짜 말도 안, 말도 안 된다니까? 생긴 거? 이게 용서가 됨? 개바임 진짜. 일단 제일 싫어하는 캐는 얘예요. 진짜 존나 멍청함. 스토리 보다가 비누 처먹는 거 보고 그냥 와 존나 진짜 끔찍했음 진짜. 제일 싫어. 이때 이거 이거 못 뽑으면은 숨 쉴 권리도 없다, 산소통 떼야 된다 막 이러길래 어 이 게임 씨발 또라이 게임이네 이러면서. <laughs> 인권을 넘어서 호흡권이 없대. 숨 쉴 가치가 없대 없으면. 그래서 뭐 어떻게 뽑아야지 그렇게까지 말하는데. <laughs> 아, 닉네임이 심해생활인 이유가 있네. <laughs> 멘트 봐라. 나 죽는다 그냥. 돌값해요. 와, 만천 돌 썼는데 그냥 아깝지가 않다 씨발. 아. 호. 헐 씨발.
ならない存在です。
아.
今日は食べさせ合いっこをいたしましょう。お口を開けて、 あーんしてください。
먼저 먹어. 아.
早くなさってください。
이 빠지겠어 씨발.
恥ずかしいのですが、してくださるまで私はこのまま 続けますわよ。
왜 안 들어오지? 모니터, 모니터가 이렇게 두꺼웠나? 눈물이 나네 갑자기. 씨발 이게 뭐하는 짓이지? <laughs> 잠깐 잠깐 끌게요. 아, 현타 존나 와. <laughs> 죽고 싶다 씨발. 하...